214,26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라파스입니다. 라파스, 은 동사는 경피약물 전달, TDDS, 기술인 용해성 microneedle 기술을 이용한 패치의 연구개발, 제조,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미용 패치 등 화장품 분야에서 주된 매출이 발생하고 있으며 의약품 및 백신 패치, 의료기기 등으로 사업 영역을 확대해 나가고 있음. microneedle 내에 백신을 탑재하여 효능 개선, 적용 편의성, 유통비용 절감을 목표로 한 제품을 개발하고자 된 기술로 사업화를 시작. 기업 개요 대시 2006년 3월 생분해 microneedle의 제조 및 판매, 식품 첨가물 등의 판매, 화장품 및 생명공학 관련 연구용역 및 컨설팅업을 주요 사업 목적으로 설립됨. 대시 서울특별시 강서구 마곡중앙 8로의 본사 및 충청남도 천안시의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수차례 유상증자를 통해 안정적인 자본금을 보유하고 있음. 대시 통증이 없는 약물 전달 기술인 microneedle 관련 대량 생산 역량과 생산 기술을 갖추고 있으며 의료기기, 전문의약품, 백신 등의 개발도 진행함. 재무 대시 microneedle OEM 수주 감소에도 자사 브랜드인 에크로패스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건강기능식품 판매가 증가한 바 전년 대비 매출 성장 대시 인건비 및 수수료 비용 증가에 따른 판관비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손실 규모 확대되었으며 파생상품 평가손실 증가 등 금융수지 저하 등으로 순이익 적자 전환 대시 엔데믹 기조에 따른 화장품의 수요 증가로 microneedle ODM 수주 회복이 기대되며 자회사의 성장세, 건강식품 판매 증가, 여드름 패치의 미국 시장 진출 등으로 매출 성장 전망. 2023년 6월 30일 기준 장마감 라파스의 시가총액은 1,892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라파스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496위입니다. 라파스의 상장 주식수는 865만 6,916주입니다. 라파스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라파스의 PER은 N/A 배이고 추정 PER은 N/A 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151.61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마이너스 16.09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마이너스 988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4,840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3.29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마이너스 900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4.92배, 4,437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N/A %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43억 원, 마이너스 20억 원, 마이너스 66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46억 원, 47억 원, 마이너스 86억 원입니다. 라파스의 재무를 보면 상장 폐지 가능성이 있는 종목입니다. 투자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118번지 25%이고 유보율은 902.37%입니다. 부채 비율이 적당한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64.28이며 전일 대비해서 14.26 더하기 0.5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0.